오늘은 낮에 남은 잔반을 처리하겠습니다. 이거 한 이틀 먹었나? 이틀 먹은 남은 밥입니다. 이것을 어제 남은 오뎅 국물에 부어서 끓여 먹겠습니다. 남은 밥통 바로 부어서 끓여 먹습니다. 젓가락이 어디 있냐? 예, 젓가락을 구했습니다. 어제 오뎅 국물이 맛있더라고요. 어제. 꼭 이따가 음수 버리고, 아, 불을 켜야지요. 자, 불을 켰습니다. 불을 켜고 이제 데펴 가지고 여기다 바로 김치를 넣어서 먹으면 됩니다. 김치를 넣어서 먹으면 됩니다. 이따가 끓으면 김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서 먹고 오늘 또 낮에 좋은 일만 가득히 있길 바랍니다. 자, 이번 주도 1등 꼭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